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백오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통일 찬송가는 백구십삼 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사무엘하 십일 장 읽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교독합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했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clears throat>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clears throat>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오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우리아가 그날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다윗의 주변 국가의 이야기 중에 암몬과 전쟁이 벌어졌다 하는 이야기 보셨습니다. 암몬의 왕이 죽고 그 암몬의 왕과 관계가 나쁘지 않았던 다윗은 조문 사절단을 보냈는데 암몬에서는 오해를 했죠. 근데 뭐 국제정세라는 게 뭐 사실은 뭐 암몬 사람들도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전쟁을 준비하게 되고 다윗과 암몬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고, 암몬은 자신들이 열세이기 때문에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의 용병들을 이제 돈을 주고 데려와서 전쟁을 대비했는데, 뭐 다윗과는, 다윗의 나라 이 군사력과는 전쟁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람은 지리멸렬해서 다 도망가 버리고, 암몬과의 전쟁은 이제 소강 상태에 있다가 오늘 보니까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다 하는 것은 다시 전쟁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구약 성경에 보면은 여러 나라들이 있죠. 이 다윗의 시대에는 이제 위로는 아람이 있고 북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아람이 있고 모압과 암몬이 동쪽에 있고 남쪽에 에돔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이제 서쪽으로는 블레셋이 있고 북서쪽, 그러니까 이제 아람과 블레셋 사이에는 북서쪽으로는 두로와 시돈이 있습니다. 오늘날도 똑같아요. 오늘날도 이스라엘이 있고 이스라엘의 북쪽으로는 아람의 후손이라고 하시는 시리아가 있고 동쪽에는 모압과 암몬과 에돔을 둘러싸고 있는 요르단이 있고, 그리고 이제 남쪽으로는 뭐 이제 에돔까지 포함한다고 치면은 서쪽으로 있는 블레셋은 그 블레셋과 오늘날의 팔레스타인은 같은 핏줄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름은 같죠. 고대 국가에서의 블레셋이 오늘날의 팔레스타인이다. 그리고 이제 북서쪽으로 가게 되면은 두로와 시돈 지역에는 레바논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죠. 이렇게 빙 둘러싸고 있는 것은 똑같습니다. 이 나라들과의 관계가 이제 다윗에게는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이제 이 아람과 암몬 연합군과 이제 전쟁이 벌어졌고, 아람은 뭐 스스로 알아서 도망가 버렸고, 그리고 완전히 이제 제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암몬과 전쟁이 벌어지는데, 이제 오늘 일 절에 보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다. 이 얘기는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전쟁하기 좋을 때가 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전쟁도 대체적으로 타이밍이 있지 않습니까?
에, 추운 겨울에 전쟁하기 힘들고 비가 많이 올 때 전쟁하기 힘들고, 이 팔레스타인 땅에서는, 이 가나안 땅에서는 비가 올 때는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우선 비가 오면 농사 져야 되고, 그리고 비가 오면 땅이 질어지면은 전차들이 활동하기가 곤란해지고, 그래서 비가 올 때는 전투를 안 하고 대개 이제 우기, 그러니까 건기가 되면은 이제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비가 그치고 건기가 되었다, 봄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럼 이제 이때가 되면 전쟁이 다시 재개가 되고, 그러면은 보통 왕들이 이제 전쟁 군사를 이끌고 나가는 것이 이제 예상이 되죠. 그러므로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다라는 것은 그런 이제 시기적인 배경을 안고 있는 이야기인데, 왕들이 출전할 것으로 기대되는 전쟁의 때가 되었는데 다윗이 전쟁에 나가지 않고 이제 요압을 통해서 이제 암몬과의 전투를 말하자면은 하게 하는 겁니다. 쳐들어가서 암몬을 아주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제압을 하는 중에 전쟁이 완전히 끝나진 않았지만 그 암몬의 수도에다가 이제 몰아넣어놓고 이제 둘러싸고 공격을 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이제 자기 성 다윗성에 남아있다가 벌어진 일이 오늘 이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윗의 생에 있어서 가장 오점을 남기는 사건이 되죠. 밧세바라고 하는 한 여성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때 이제 그 여성이 아마 목욕을 하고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눈에 들어왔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데 그게 보면은 이제 구조를 보면은 이해가 됩니다. 어떻게 됐냐면 다윗이 사는 데가 조금 고지대고 그 밑으로 이제 신하들의 이제 집이 있는데 내려다보면 집안이 들여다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집안에서 이제 뭐 날이 또 더운 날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그 여성의 봐서는 안 될 장면을 본 거죠. 그러면서 그때 이제 그 여성이 아름답게 보였는지 누구냐? 그러니까 우리아의 아내입니다. 우리아는 지금 전쟁에 나가 있죠. 그래서 그러면 그 여성을 불러와라 해가지고 이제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지른 거죠. 충성스러운 부하 장군의 아내를 탐하고 결국은 이제 자기 욕구를 채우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거기서 이제 밧세바가 이제 잉태 아이를 가지게 되었다. 그것을 이제 다윗에게 이제 기별을 했습니다. 다윗이 큰일 났습니다. 이걸 어떻게 무마하지? 어떻게 넘어가지? 하다가 낸 은폐하기 위한 아이디어가 우리아를 불러와라 해가지고 마치 자신의 아이가 아, 생긴 것처럼 이제 일을 꾸미게 됩니다. 이렇게 전쟁에 나갔다가 집에 왔으니 집에 가서 푹 하루 쉬고 다시 돌아가라. 하고 괜히 뭐, 어, 전쟁 때문에 부른 척 하느라고 뭐 전쟁은 어떠냐, 요압은 잘 있느냐, 뭐 이런 어, 질문도 하고 집으로 가서 이제 하루 푹 쉬었다 가라고 그랬는데 이제 우리아라는 사람이 이제 우직한 사람이에요. 우씨가 그런 건지 우 어, 아주 우직하고 그냥 충성스럽고 아주 정직하고 그러니까 쫙 그냥 밀어붙이는 그런 아주, 아주 우직한 사람이다 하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안 간 거예요, 집에. 아이고, 지금 우리 동료들이 다 그 전쟁터에서 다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왕도 지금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심이 깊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어찌 제가 집에 가서 잡니까? 그러고서 이제 안 간 거예요. 어, 요즘 우리말로 하자면 옷도 안 벗고 신발도 안 벗고 그냥 전투복 입은 그, 그 자세 그대로 그냥 이따가 저 내일 날, 날 새면 갈랍니다. 있으니까 이제 다윗이 골머리가 아프죠. 아유, 큰일 났네, 이 친구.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 날은 또 한 가지 꾀를 더 냈습니다. 그게 뭐냐면 술 취해가지고 집으로 보내야 되겠다. 그래서 알았다 하고서 이제 술을 잔뜩 먹어가지고 보냈는데도 안 가는 거예요. 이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 여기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문제 중에 하나가, 저는 이 말씀 읽다가 그런 생각이 떠올라요. 그 이게 이제 죄라는 것이 언제 파고 들어오느냐. 여기에 대해서 어, 경건한 사람이죠. 파스칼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핵심을 찔렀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그분의 글을 보다가 너무 그 마음이 와닿아가지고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는데, 이 경건이라는 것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넘어야 할 그 문제, 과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심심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무료할 때. 그 사람이요, 죄의 본성에 슬그머니 고개를 드는 게 언제냐면은 할 일 없을 때. 바쁠 때는 그런 생각도 안 나고요. 그리고 뭔가 좀 이렇게 분주하게 살다 보면 안 그런데 할 일도 없고 혼자 있을 때, 그때는 이제 뭔가 이상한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왕들이 전쟁에 나갈 것으로 기대되는 이때에 자기는 왕궁에 혼자 남아서 무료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가 여성을 봤습니다. 전쟁 중에 지나가는 여성 봤으면 지금 피가 튀는 그런 전투 현장인데 그런 생각이나 들겠어요. 근데 심심하니까, 무료하니까 그의 생각이 이제 하고 들어오는 겁니다. 아마 인류 최초의 범죄 현장도 그랬을 거예요. 하와가 하나님의 선악과 나무를 바라볼 때 바쁘면 그거 쳐다볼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워낙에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해주시니까 시간이 많이 남죠. 그래서 가만히 그거 쳐다보고 있다 보니까 아이고, 저거 한번 따먹어 봤으면, 한번 생각하고 실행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 주위에서 계속 맴돌다가, 왜요? 시간이 많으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경건을 잘 지켜나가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살아가는, 살아가기 위해서 해, 정말 주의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심심할 때, 무료할 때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조금 더 늦추지 않고 느슨하지 않게 하고 타이트하게 지켜나갈 것이냐. 이것은 이제 경건에 이르는 연습이라는 말로 사도 바울은 이야기했죠. 경건에 이르는 연습에 힘쓰라. 그렇지 않으면 정말 순식간에 넘어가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그런 본성이다. 그런 것입니다. 왜 예배를 반복해서 해야 되죠? 왜 시간만 나면은 성경도 봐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주님에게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되죠? 아차 하는 순간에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늘 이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다윗의 이야기를 읽어나가면서 다윗이 큰 과오를 범하는 그런 대목을 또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나님 들려주시는 것은 저희들이 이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인 줄 압니다. 늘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기도하고 경건에 이르기를 늘 힘쓰는 저희들의 삶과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약속대로 이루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기도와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공동의 기도들, 특별히 아픈 분들에 대한 기도, 또 교회 회복과 이 사회의 또 회복과 어려움 당한 이웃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요. 선교지 이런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놓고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